자, 이렇게 AI가 알려준 전략대로 하니까 이겼네요.
Hound.
네, 안녕하세요. 하운드입니다. 오늘은 ChatGPT를 리그 오브 레전드 게임을 할 때 코치로 사용할 겁니다. 인공지능은 인간의 지능을 인공으로 만든 거죠. 인간의 결정을 기계에게 위임하는 겁니다. 결정이라고 하는 것은 비교와 선택이죠. 게임할 때는 항상 선택지를 비교하고 최적의 선택을 하는 쪽이 승리하게 될 겁니다. 게임에서는 많은 스킬, 아이템들이 있고 전략들이 있기 때문에 많은 정보를 알면 알수록 게임에서 유리해져요. 실시간으로 ChatGPT에게 물어보고 전략을 얻어내는데 활용할 수 있고요. ChatGPT 유료 버전이 아니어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ChatGPT로 실시간으로 게임하면서 AI 코치로 한번 이겨봅시다. 자, ChatGPT에 들어와서 GPT 탐색이라고 있어요. 여기 GPT 탐색을 누르시고 여기에 롤이라고 검색할게요. 그러면 롤 GPT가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 채팅 시작. 자, ChatGPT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채팅창을 만들어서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답변을 얻어내는 형식으로 사용하죠. 근데 누군가가 롤 GPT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롤에 필요한 데이터들을 넣어놓고 구축을 미리 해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활용하면 실시간으로 롤을 하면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데이터의 목적을 가지고 뽑아내면 정보가 되죠. 인포메이션. 그 다음 이 정보들이 모이면 지식이 되고요. 이 지식은 지혜가 됩니다. 이 방대한 데이터가 담겨있는 AI 모델에 프롬프트를 입력해서 정보를 얻고 지혜가 쌓이는 이런 증강하는 경험을 할 거예요. 생성형 AI가 뭐야? ChatGPT가 뭐야? 라고 외계인이 우리한테 물어본다면, 불과 몇 년 전에는 구글에 검색해서 데이터 속에서 정보를 얻었다면, 그리고 그 정보들을 공부해서 지식과 지혜를 얻었다면, 이제는 즉각적으로 프롬프트를 던져주면 정보를 정리해주고 정제해서 지식을 주고 우리 인간이 지혜를 빠르게 습득할 수 있는 그런 파워풀한 인간을 증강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서론이 길었는데요. 일단 롤 게임을 한번 돌려보죠. 자, 큐가 잡혔습니다. 먼저 밴 픽 물어볼게요. 나는 누누, 신짜오, 람머스, 녹턴 유저야. 밴 픽 뭐 할지 알려줘. 이건 미리 사전에 알아낼 수 있겠죠. 카서스, 그레이브즈 이런 걸 밴 추천하네요. 저는 일단 리신을 밴하겠습니다. 자, 제라스 케이틀린이네요. 상대 bottom이 제라스 케이틀린이야. 정글챔 추천 좀. 고를 준비하고 자르반을 추천하네요. 자르반을 하겠습니다. 자, 생성 속도가 너무 느려. 난 빠른 답을 원해. 앞으로 빨리 해줘. 그리고 특성 추천해줘. 너무 디테일하게 알려주다 보니까 좀 오래 걸리네요. 사실은 이 GPTs는 실시간으로 써주려면 답변을 빨리 해달라고 해야 되고, 평소에 롤에 관해서 궁금한 거 또는 내가 롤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싶을 때 쓰면 더 좋겠죠.
자, 일단은 빠른 답을 원한다고 알려줘야지 답을 빨리 해줄 겁니다. 그리고 특성 추천해줘라고 했기 때문에 이전의 질문에 다시 답변하는 걸 볼 수 있죠. 정복자 강인함 최후의 저항 마법. 정복자 최후의 저항 무리를 걷는 자 깨달음. 자, 팀 조합이 다 나왔습니다. 우리 팀은 애니 이즈리얼, 우리 팀이라고 해서 대괄호, 그 다음 상대팀 대괄호 할게요. 우리 팀은 애니 이즈리얼 bottom, 정글 자르반, 그 다음 갈리오 뽀삐, mid top. 상대팀은 제라스 릴리아, mid 정글, 그 다음 판테온 top. 잠깐만, 제라스가 mid야? 판테온 케이틀린 가렌, 가렌 top. 하나 둘 셋 넷 다섯. 초반 정글 운영 알려줘. blue팀이야. 이즈리얼 애니가 물몸이고 판테온 케이틀린은 CC 연계가 좋으니까 bottom을 좀 풀어줘서 6, 7레벨 util이 강해졌을 때 밀고 나갈 수 있도록, snowball을 굴릴 수 있도록 bottom 게임을 해달라고 했고, 그러면 갈리오 궁극기와 자르반 궁극기로 드래곤 싸움에서 강력해진다. 이즈리얼이 안정적으로 성장 가능하다. top은 뽀삐가 버틸 수 있다. 결론은 bottom 게임이 중요하다. 초반 3렙 gank bottom에서 가서 bottom이 안정적으로 클 수 있게 해주고, 6레벨 이후에는 bottom mid 압박, 드래곤 컨트롤, 그 다음 bottom 풀어주고 한타 싸움 주도권 가져가라. bottom을 풀어라. 그 다음 3에서 5분 안에 bottom gank을 꼭 가야 함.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네.
판테온이 있기 때문에 좀 단단하게 가고, 저는 성칼부를 갈게요. blue buff 늑대 red bottom gank. 자, ChatGPT가 추천하는 대로 할게요. 이번 판은 저랑 생각이 좀 다른데, 2분 40초에서 50초 초반 gank 기본 루트라고 합니다. 안전하고 선택지를 주네요.
데마시아여 영원.
공격적인 루트는 red, blue 역buff, 그 다음 blue 늑대 red, EQ 점멸 갈리오 W와 연계, top은 뽀삐가 먼저 딜 교환 걸고 W로 막으면서 ganking. Ganking 방법들도 다 알려줍니다. 애니가 너무 먼저 뺐는데? 애니가 때렸으면 충분히 잡았겠다. 이거 뻘디 또 하네.
다음은 누구지?
잡으면 뭐해, double kill 주는데. 아무튼 spell 뺐으니까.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Ward는 안 박았을 것 같은데? Ward 박았나? Ward는 박았네. Ganking 성공. 릴리아는 선 blue를 스타트 했을 것 같은데 이걸로 시야 찾아주고, 그 다음 top에 back ping 찍어줄게요. 그럼 바위게 나눠 먹었고, 저는 칼부랑 골렘 먹고 집 갔다 오면 되겠죠.
덫은 신경 쓰지 마.
도전이라면 환영하지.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다만 행하고 쓰러질 뿐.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자, 이렇게 AI가 알려준 전략대로 하니까 이겼네요. 자, 그럼 알려준 내용을 복기 한번 해볼게요. 초반 정글 운영 알려줘라 라고 했는데, 자, 애니와 갈리오 CC기가 있다. 그 다음 3레벨 때 상대 정글 카운터를 치거나 빠른 갱킹 할 수 있다. 그 다음 궁극기로 확실한 갱킹과 드래곤 싸움이 가능하다. 레벨별로 좀 장점들을 알려준 것 같고, 그 다음 초반 정글 루트는 블루, 늑대, 레드, 그 다음 bottom gank, 3캠프 갱을 찔러라 라고 했는데 이거대로 꼭 안 따라도 되긴 하죠. 그 다음 초반 갱을 bottom에 가봐라 라는 건데, 뭐 상대 정글 카운터 정글 하는 방법, 레드 블루 역buff 한 다음 릴리아 찔러라. 릴리아가 초반에 약하니까. 그 다음 릴리아 동선을 방해하는 것, 이 선택지를 여러 가지를 알려주죠. 저는 여기서 첫 번째를 좀 응용해서 4캠프 갱을 갔었고요. 그 다음 라인별로 bottom은 판테온 캐틀, CC기 연계가 있다. 판테온 W에 케이틀린 덧 깔면 위험하죠. 그 다음 미드, 갈리오는 W로 확정 CC가 가능하니까 킬각을 잘 잡을 수 있다. 그 다음 뽀삐, 가렌은 갱킹에 취약하지만 초반 킬각이 어렵다. 피통이 많으니까 뽀삐가 딜교환을 해두었다면 갱을 가라. 이거고요. 초반 운영 요약 보겠습니다. 블루, 늑대, 레드, 릴리아 동선 파악 후 카정, 드래곤 컨트롤, 그 다음 6레벨 이후 bottom mid 압박. 이즈리얼 애니가 물몸이고 판테온 케이틀린은 CC 연계가 좋으니까 bottom을 좀 풀어줘서 6, 7레벨 util이 강해졌을 때 밀고 나갈 수 있도록, 스노우볼을 굴릴 수 있도록 bottom 게임을 해달라고 했고, 그러면 갈리오 궁극기와 자르반 궁극기로 드래곤 싸움에서 강력해진다. 이즈리얼이 안정적으로 성장 가능하다. top은 뽀삐가 버틸 수 있다.
물론 트롤 만나버리면 못 버티겠지만 뽀삐가 어느 정도 버텨줬죠. 결론은 bottom 게임이 중요하다. 초반 3렙 gank bottom에서 가서 bottom이 안정적으로 클 수 있게 해주고 6레벨 이후에는 bottom mid 압박, dragon 컨트롤, 그 다음 bottom 풀어주고 한타 싸움 주도권 가져가라. bottom을 풀어라. 그 다음 3에서 5분 안에 bottom gank을 꼭 가야 함. 이렇게 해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AI 롤 코치를 통해서 1승을 얻었습니다. 물론 뭐 제가 알고 있는 롤에 대한 지식도 있었겠지만 암묵적으로 알고 있더라도 명시적으로 이렇게 AI 롤 코치가 알려주니까 좀 더 확신을 하고 플레이를 했던 것 같아요. 흔들리지 않고. 사실은 롤 캐릭터가 정해져 있고 그 다음 조합, 스킬 이런 것들이 다 정해져 있다 보니까 어떠한 승리 패턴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서 잘 추천해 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제가 알려드렸던 GPT는 사실 실시간으로 활용하기는 좀 어렵죠. 생성되는데 좀 텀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밴 픽 화면이나 로비 화면에 미리 전략을 짜는 정도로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사실 새로운 챔프, 새로운 라인을 갈 때 상대법이라든지 각 챔프별로 어떻게 상대하는지, 그 다음 어떤 동선을 돌아야 되는지 수많은 정보가 필요하잖아요. 롤은 판수로 들이밀어서 또는 공부를 해서 사실 상대법을 안 상태에서 해야지 레벨별 뭐 누가 더 센지라든지 라인전 하는 방법, 운영하는 방법 이런 것들은 다 경험에서 정보에서 지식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걸 일상생활에서도 연습할 때 내가 뭐 블라디미르를 연습한다, 르블랑 상대법 이런 식으로 또 무궁무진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옛날에는 장인들이 쓴 글이나 롤 인벤 이런 것들도 많이 봤었거든요. 이제는 ChatGPT를 통해서 롤 티어도 올릴 수 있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자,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낯선 기술을 친숙하게 알려드리는 채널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